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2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은 오 거룩한 밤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으로 들어가십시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해 오셨네. 온 땅이 주의 나심 기뻐하며 희망의 아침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거룩한 밤 거룩 거룩한 밤. 우리 모두 믿음의 빛을 따라 그 앞에 감사히 다 나가세. 동방박사 별빛의 인도 따라 주나신 베들레헴 찾았네. 만왕의 왕이 이 땅 위에 오셔 우리의 참된 친구 되시네. 우리들의 연약한 참하신 주님 다 경배하라. 만왕의 왕 주님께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다 선포하세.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네, 성탄에 들을 수 있는 찬양입니다. 자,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은 이제 그대로 이어지는데요. 성경 안에 세 편의 저주의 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제와 오늘 읽고 있는, 묵상하고 있는 말씀이 저주의 시 중에 하나다 말씀 좀 드렸고요. 그 전체적으로 다윗의 어떤 심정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 있는 내용이 여기에 나오고 있다. 그래서 막 좀 이렇게 감정적인 표현들이 많아서 격하게 막 올라가기도 하고 또 슬픔이나 뭐 이런 걸로 막 화가 격하게 막 내려가기도 하고 뭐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좀 볼 수 있고요. 다윗이 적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심정적인 것들을 시로 표현을 하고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배신에 대한 얘기들, 또는 육체적이나 정신적인 어떤 박탈감 같은 거, 허탈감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다 거기 좀 깔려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속마음을 좀 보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 우리가 보면서 다윗을 대항하고 해치려 하는 그 사단의 무리들을 놓고 이제 기도하는 장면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로 16절에 이렇게 나오죠. 남에게 베풀 생각은 않고 도리어 가난하고 빈곤한 자를 괴롭히며 마음이 상한 자를 못살게 하였습니다.
그 다윗 자체가 사실 목동에서 갑자기 이제 장군이 됐죠. 골리앗을 이기면서. 그리고 이제 장군이 된 이후부터 전쟁을 나가면 계속해서 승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라는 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굉장한 인기를 얻으니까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 안에 정치적인 어떤 관계들 때문에. 그래서 사울의 편에 많은 사람들이 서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아무리 전쟁을 당하고 다음 왕이 다윗 같아 보여도 다윗의 줄을 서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과의 관계 속에서 그 어려운 정치 싸움들을 하고 있었고, 그 사이에서 다윗은 너무나도 고통을 많이 당하다 결과적으로 사울에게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쫓겨나게 된 이후에 다윗이 이제 자기를 추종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데 정말 그때는 가난했습니다. 먹을 것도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심지어는 이제 진설병, 하나님께 올리는 그 진설병까지도 먹는 일들이 있었을 정도였으니까 정말 가난하면 다윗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금 여기 나오는 부분들이 이제 원수들이 어떻게 했냐, 바로 자신들이 당했던 얘기들을 그대로, 자신이 겪었던 얘기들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고요. 17절, 저주하기를 좋아하였으니 그 저주가 그에게 내리게 하십시오. 축복하기를 싫어하였으니 복이 그에게서 멀어지게 하십시오. 그 원수들이 중심이 뭐라는 거예요? 저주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냥 툭하면 저주하고 그 저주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뛰어다니고 뭐 그런 것들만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삶의 가치를 결정하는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에 따라서 뭐 합리적인 거 중요하게 보는 분들이 있고요. 또는 당위성 중요하게 보는 분들이 있고요. 또 명예가 중요하신 분들이 있고요. 실리가 중요하신 분들이 있고, 뭐 다 다르겠죠. 그런 다양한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돌아봐야 됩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원수들은 저주하기가 삶의 중심이었다 이겁니다. 축복하지 않습니다. 18절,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였으니 그 저주가 물처럼 그의 뱃속까지 스며들고 기름처럼 그 뱃속에까지 배어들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저주 속에 푹 빠지게 해달라. 그 저주가 그에게는 언제나 입은 옷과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십시오. 그 사람은 겉으로 나가면 항상 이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질 때 그 사람 모습에서 항상 저주가 드러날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없겠죠.
그 성경에서 가난한 자에 대한 얘기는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 속에서든지 가난한 자들을 중심에 놓고 그들이 먼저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드는, 거기에 모든 것들을 집중합니다. 성경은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다윗의 원수들은 오히려 저주하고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고 하고 있으니까 성경적으로 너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목사가 될 때, 그 한국에 있는 법에 목사 될 때 목사의 세 가지 권한이 있었어요. 특권. 그 중에 하나가 뭐였는가 하면 축복권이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배울 때 저주권을 배운 적은 없습니다. 왜? 우린 저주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여기 나오는 얘기들도 그들을 저주했다기보다는 그들을 흔들고 있는 그 사단의 세력들을 저주하고 있다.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짓을 하고 있는 그들을 저주했다라고 봐야 되는 건데요. 우리가 축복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목사뿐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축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축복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20절 주님, 나를 고발하는 자와 나에게 이런 악담을 퍼붓는 자들이 오히려 그런 저주를 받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의 명성에 알맞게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명성에 알맞게, 하나님의 이름과 어울리게, 하나님의 모습에 비추어 하나도 이상하지 않게, 뭐 그런 뜻이겠죠. 주의 명성에 알맞게. 주의 사랑은 그지없으니 나를 건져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충분하니까 그 사랑으로 나를 이 원수로부터 건져주십시오. 그러니까 결국 주의 명성에 알맞게, 그런 표현하고 비슷하죠. 그러면서 자신이 어떤 모습인지를 고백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빈곤합니다. 내 마음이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는 석양의 기운은 그림자처럼 사라져가고 놀란 메뚜기 떼처럼 밀려갑니다. 금식으로 나의 두 무릎은 약해지고 내 몸에서는 기름기가 다 빠져서 수척해졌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조소거리가 되고 그들은 나를 볼 때마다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멸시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랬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니까. 가난하고 빈곤하고 상처 속에 깊이 들어가고. 사실 가난, 쫓김, 박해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동시에 막 오잖아요. 그런 많은 것들이 동시에 오게 되면 사람들은 거기서 아주 영적으로 메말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우울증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상당수의 사람들은 아직도 어떻게 우울증에 걸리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수에 많이 있어요. 그러나 무언가에 집중해서 뭔가를 이뤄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일수록 우울증에 걸릴 확률은 조금 더 높아지죠. 예.
그러니까 뭔가를 향해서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그것이 손에 탁 잡히는 사람들은 뭐 10,000명 중에 한 사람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런 게 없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게 내가 기대하던 것보다 멀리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반복되어질 때 결과적으로 어려운 것들을 겪게 되는데 다윗은 지금 자기 자신이 그런 상태다 이겁니다. 자기 자신이 가난하고 빈곤하고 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았고 석양에 기우는 그림자는 얼마나 빨리 지나가요. 그냥 휙 지나가고 메뚜기 살짝만 옆에서 소리가 나도 메뚜기 있다가 확 다 도망가죠. 그런 것들입니다. 사람들이 주변에 서서 절레절레 흔들면서 멸시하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나가는 겁니다. 주 하나님, 주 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은 신실하시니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신실하신 하나님, 자신을 끝까지 도와달라고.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이름과 어울리도록 자신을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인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분명히 내가 기대하는 시간에 응답이 오지 않겠지만 그럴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여기 나오는 것처럼 나의 두 무릎은 약해졌다라고 얘기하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가야 합니다. 주님, 이것이 주께서 손수하신 이름을 이 일을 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심을 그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다윗이 기대하는 건 뭐예요? 그 원수들이 이 모든 일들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라는 걸 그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그런 얘기죠. 28절. 그들이 나에게 저주를 퍼부어도 주님은 나에게 복을 주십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치려고 일어났다가 부끄러움을 당하여도 주의 종은 언제나 즐거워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고발하는 사람은 수치를 뒤집어 쓰게 해주시고 그들이 받을 수모를 겉옷 걸치듯이 걸치고 다니게 해주십시오. 내가 입을 열어서 주님께 크게 감사드리며 많은 사람이 모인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련다. 의지의 표현이죠. 찬양하겠다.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확신에 찬 고백이고 찬양입니다. 나를 정죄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주께서는 이 가난한 사람의 오른쪽에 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하고 가난한 나의 오른쪽에 서 계시기 때문에 나는 크게 감사하고 크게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가난하고 불쌍하고 연약한 것하고 힘이 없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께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날까지 찬양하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예배할 텐데 주의 백성들 다 빠짐없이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하게 하시고, 저희 교회는 내일 성탄 축하 예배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을 보내셔서 함께 성탄을 축하하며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